철분은 헤모글로빈의 핵심 성분으로 혈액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다. 산소가 몸 구석구석으로 잘 운반되어야 우리 몸 세포가 잘 기능할 수 있다. 어린이 철결핍성 빈혈증 증상은 보통 육 개월에서 만 삼 세 사이에 잘 나타난다. 영양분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했을 때 이 질병에 걸리기 쉽다. 물론 만 삼 세 이후라고 해서 철결핍성 빈혈증에 걸리지 않는 것은 아니다. 철결핍성 빈혈증 원인은 무엇이고 어떤 증상이 나타날지 알아보자. 어린이 철결핍성 빈혈증 원인. 어린이 철결핍성 빈혈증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철분 섭취 부족이다. 우리는 음식으로 철분을 섭취한다. 오래된 적혈구에서 재활용되기도 한다. 이 질병과 관련된 요인은 다음과 같다. 철분이 부족한 음식으로 식사해서 몸이 철분을 흡수하지 못해서 장기간의 출혈, 우유를 너무 많이 마셔서 특히 모유 대신 우유를 먹인 경우 음식 알레르기, 납 중독. 어린이 철결핍성 빈혈증의 증상병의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래서 병을 치료하기도 어렵다. 철분과 혈액의 양이 조금씩 감소하기 때문이다. 병이 진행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눈의 공막이 청색으로 되거나 창백하게 됨, 손톱이 잘 부러짐, 입맛이 없어지거나 이상한 음식이 당김, 몸이 약해지고 계속 피곤함, 두통과 현기증이 생김, 예민해지고 에너지가 없어짐, 호흡이 곤란해지고 빈맥이 생김, 피부가 창백해짐, 살이 찜. 진단. 병원에 가서 신체 검사를 받으면 이 병인지 아닌지를 진단받을 수 있다. 의사는 혈액검사로 적혈구를 추출해 철분이 결핍된 상태인지를 확인한다. 어린이의 철결핍성 빈혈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하는 검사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보면 다음과 같다. Hematocrit, 빈혈이나 다른 혈액 관련 질병을 진단하는 검사이다. Serum ferritin analysis, 체내 철분량을 확인하는 검사이다. Serum iron analysis, 혈액에 철분이 얼마만큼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이다. Total iron binding capacity, 티아이비씨, 혈액에서 철분을 운반하는 트랜스페린이라는 단백질 검사이다. 어린이 철결핍성 빈혈증 예방법이 질병을 예방하는 방법은 영양분을 잘 챙겨 먹는 것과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아보는 방법이 있다. 어떤 경우든 아이를 돌보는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 건강하고 영양가 풍부한 식사 가능하다면 아이가 육 개월이 될 때까지는 모유를 먹이자. 모유를 먹이지 않는 엄마도 많지만 모유는 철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며 면역력에 있어서도 핵심이다. 모유를 먹일 수 없는 상황이라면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영양제를 먹이자. 만 오, 육 세부터는 과일, 채소, 살코기를 잘 챙겨 먹인다.
만 열두 살이 될 때까지 우유는 먹이지 않는다. 아이가 크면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먹인다. 소아과 방문 철결핍성 빈혈증이 의심되면 바로 소아과에 데려가보자. 이 질병에 걸렸던 적이 있거나 이 질병이 걸릴 위험이 있는 경우에도 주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다. 철결핍성 빈혈증 치료 아이들은 그들이 먹는 철분 중에 소량만 흡수한다. 나이와 성장 과정 때문이다. 따라서 필요한 만큼의 철분, 하루 팔십 밀리그램을 얻기 위해서는 철분이 함유되어 있는 음식을 잘 챙겨 먹이는 것이 중요하다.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음식은 다음과 같다. 살코기, 닭고기, 칠면조 고기, 돼지고기, 생선과 해산물, 달걀, 콩류, 말린 콩, 렌틸콩, 대두, 소간, 오트밀, 땅콩, 버터, 견과류, 자두, 주스, 시금치, 통곡물. 건강한 음식만 먹는다고 해서 이 질병이 치료되지 않는다. 아마 의사가 처방해준 철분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 할 것이다. 그리고 결코 의사의 처방 없이 철분이나 비타민 영양제를 마음대로 먹여서는 안 된다. 기타 고려 사항이 병을 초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아이의 학습 및 발달 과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철분이 부족하면 집중력과 주의력이 약해질 수 있다. 따라서 최대한 빨리 병을 치료하는 게 핵심이다.